포인트 오십오, 아이덴티티 디자인입니다. 우리 씨아이, 피아이에서 많이 언급하고 있는 아이덴티티 디자인이죠. 자, 아이덴티티 디자인이 무엇인지 살펴보면 기업이나 단체, 조직 등의 고유한 이미지를 형성하는 영역을 우리 아이덴티티 디자인이라고 얘기합니다. 다국적 기업 아이비엠, 여러분들 아이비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이비엠이 천구백오십육 년에 처음으로 씨아이를 도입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씨아이의 시초, 그러면 보통 아이비엠을 많이 얘기해요. 자, 아이덴티티 디자인의 분류를 보면 보통 씨아이에서 씨아이에 대한 개념, 기업 이미지를 통합하는 작업을 씨아이피 또는 씨아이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내부적으로는 기업이 추구하는 가치를 공유하여 유대감을 강화하고 외부적으로는 이를 표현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주로 시각 이미지로 표현할 수 있는 기업의 로고, 상징, 심볼 마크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많이 나타나죠. 근데 이 씨아이라는 거는 우리가 하고 있는 비주얼 작업뿐만이 아니라 이 씨아이의 구성 요소는 엠아이, 비아이, 브이아이. 우리가 알고 있는 심볼 로고는 브이아이에 해당되는 내용이에요. 근데 크게 넓게 바라보면 씨아이라는 거는 엠아이라서 의식의 통일화, 기업의 철학, 기업 이념을 다루는 부분이죠. 자, 그런 것들이 필요하고 비아이에 대한 행동 통일화, 그래서 주체성 확립과 목표 달성을 위한 기업의 행동, 사회적 행위 이런 것들을 다루는 거를 비아이. 브이아이라고 하는 거는 시각적인 통일화 얘기예요. 기업의 시각 디자인 요소, 심볼, 로고, 색채, 뭐, typo 뭐 이런 것들을 우리 브이아이라고 그러는데, 우리 디자인에서는 이 브이아이를 따로 브이아이 작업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그냥 씨아이 작업이라고 그냥 같이 병행해서 부르기도 합니다. 자, 비아이라는 거는 브랜드 아이덴티티인 거죠. 자, 아, 요 씨아이에서 우리 브이아이에서 로고 심볼, 삼성전자, 엘지전자 이런 것들을 우리 씨아이 로고 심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비아이는 브랜드 아이덴티티예요. 회사마다 자체적으로 브랜드를 갖고 있는 경우가 있죠. 뭐 오뚜기 안에는 카레도 있고, 뭐 오뚜기 짜장도 있고, 그렇죠. 걔는 짜장 삼 분 요리 이런 거는 브랜드가 되는 거죠. 근데 업체에 따라서 브랜드가 곧 회사명인 경우도 있어요. 씨아이가 된, 비아이가 곧 씨아이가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업체마다 그런 것들은 좀, 어, 개성 있게, 좀 특색 있게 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품 비아이 같은 경우는 제품의 특성을 시각적으로 디자인하여 내외 경쟁력 강화 및 차별화를 꾀하는 브랜드 이미지 통일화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 비아이를 개발합니다. 다른 상품이나 서비스와 차별화, 브랜드의 개성을 드러내고 신뢰성을 주기 위한 디자인으로 활용이 되죠. 브랜드의 고유한 매력을 부여하면서 소비자에게 브랜드를 강하게 인식시키기 위한 것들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까 어떤 회사가 갖고 있는 이미지가 있는데 간혹 가다가 업체마다 약간 프리미엄급을 만들다든지 아니면은 어, 대중적인 상품을 개발해야 될 때, 그럴 때 브랜드를 별도로 개발하는 경우도 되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삼성에서도 뭐 제품 중에서도 일반적인 삼성 티비가 있다면 좀 고퀄리티의 티비도 있고, 뭐 엘지 같은 것도 상품이 일반적으로 있는데 거기서 조금 더 어, 뭐 우리 요즘 가구들 사람들이 좀 좋아하는 그런 것들에서 오브제라는 브랜드를 만들어서 그 나름대로의 섹션을 구축하잖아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엘지전자의 하나의 브랜드가 되는 거죠. 엘지전자라는 큰 회사 안에 브랜드로 존재하게 되는 겁니다. 옆으로 넘어가면 브랜드에 대한 선호도가, 선호도를 높일 수 있도록 마케팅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럼 현대자동차 제가 씨아이, 비아이 이렇게 넣어놨는데요. 요거는 회사에 대한 부분 씨아이, Corporate Identity가 되는 거고, 현대자동차 안에 다양한 브랜드들이 있죠. 제품군들이 제네시스도 있고 그랜저도 있고 소나타도 있고 뭐 아반떼도 있고. 자, 얘네들은 뭘까요? 브랜드라고 구분지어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만들어진 로고 심볼은 비아이라고 우리 구분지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씨아이에 대해서 살펴보면 씨아이 디자인적인 측면, 아까 씨아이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이미지 통일한 작업에 대한 부분이고, 우리가 얘기하는 브이아이의 개념에서의 씨아이 디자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씨아이는 corporate image에서 출발한 씨아이예요. 기업의 이미지를 기업의 이미지 통일화 정책을 의미한다. 이미지를 뭔가 통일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삼성하면 우리 파란색 떠오르고 네이버 하면 초록색 그 N자 이런 거 떠오르잖아요. 그런 이미지를 통일화시키기 위한 작업이라고 볼 수 있어요. 주로 시각적인 통일성, 주체성을 체계적으로 만드는 작업을 뜻하는 게 씨아이다. 씨아이의 궁극적인 목표는 기업의 이미지 상승과 이윤 추구에 있다. 요것도 시험에 간혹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씨아이를 하는 목표는 뭐냐? 씨아이의 목표는 기업의 이미지 상승과 이윤 추구에 있다. 어, 자, 두 가지. 첫 번째는 기업의 이미지 상승, 두 번째는 이윤 추구를 두고 있습니다. 자, 씨아이 안에는 기본 시스템과 응용 시스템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구분해 볼 수가 있어요. 기본 시스템에는 심볼, 우리 심볼 마크, 로고 타입, 시그니처, 전용 색상, 전용 서체, 전용 문양, 캐릭터, 얘네들은 뭐예요? 기본 시스템. 그러면 응용 시스템은 서식류, 뭐 명함이나 봉투, 뭐 초청장, 뭐 그리고 뭔가 팩스 용지, 뭐 이런 것들 다 서식류잖아요. 자, 그런 것들 응용 시스템이고, 사인물이나 차량류, 포장류, 유니폼, 뭐 사, 회사의 깃발 같은 사기, 배너 이런 것들을 응용 시스템 안에 들어갑니다. 이거 말고도 더 많을 수 있어요. 기타 등등등등등등등등 하면 돼요. 자, 이렇게 기본적인 시스템, 기본 시스템, 응용 시스템. 시험 문제는 뭐가 많이 나오냐면 다음 중 기본 시스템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아니면 다음 중 응용 시스템으로 적합한 것은, 뭐 이런 것들이 문제로 많이 출제가 돼요. 그래서 기본 시스템에 사람들이 많이 놓치는 게 뭐냐면은 전용 색상이라든지 뭐 전용 서체 같은 것들을 간혹가다 응용에다 넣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지 않고 캐릭터 같은 것도 그렇고 걔네들은 기본 시스템 안에다가 집어넣는다. 음, 그래서 그 분류에 따른 항목들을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그라미 심벌 디자인. 자, 심벌 디자인을 하나씩 이제 끄집어서 보도록 할게요. 기본 시스템 안에 들어가 있죠. 심벌 디자인 가장 우리 먼저 하는 작업이에요. CI 작업할 때. 시각 디자인 중에서 상징성이 가장 높은 분야로 특정한 목적을 가지는 표상을 디자인하는 것이다. 기업, 회사, 단체 등의 이념이나 방침을 시각적으로 상징한 것을 뜻하는 게 바로 심벌 디자인입니다. 자, 심벌 디자인에는 corporate mark도 있고요. 픽토그램, 뭐 로고 타입, 뭐 이런 것들도 뭐 부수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 우리가 심벌 마크 하면 대부분 corporate mark를 얘기해요. 기업이나 회사에 상징하는 심벌 마크고요. 그리고 픽토그램이나 로고 타입, 픽토그램은 앞에서 했으니까 그거는 뺄게요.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 이거는 이제 나중에 이제 뒷부분에 담을 수 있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로고 타입에 대한 부분. 자, 로고 타입은 기업, 회사의 명칭이나 이름을 상징성 있게 디자인하는 거. 자, 얘는 뭐냐? 명칭을 해야 돼. 명칭. 명칭이나 이름을 디자인하는 거. 로고 타입이에요. 자, 옆 페이지를 넘어가 보면 시그니처에 대한 부분도 있습니다. 시그니처. 자, 시그니처는 사인의 의미로 심벌 마크와 로고 타입을 조합하는 거. 심벌 마크와 어 이거 이거 이렇게 보면 되겠네. 여기 심벌 마크와 로고 타입을 결합시켰죠. 자, 이걸 뭐라고 부른다? 시그니처라고 부른다. 이거를 시그니처라고 부른다. 자, 그리고 엠블럼. 엠블럼은 행사, 캠페인 등의 상징성 있는 휘장인데요. 엠블럼 형태를 가진 심벌들도 있어요. 그런 것도 있으니까 음, 엠블럼을 별도로 학교 같은 경우에는 로고 만들고 어, 심벌 마크 만들고 시그니처도 만들고 엠블럼도 만들어서 사용하는 경우 있어요. 그래서 어, 뭘까요?
어, 대부분의 대학들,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대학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그냥 깔끔하게 써져요. 특히 요즘에 되게 미니멀한 로고들이 많이 발전하고 있고 학교도 현대적으로 보이려고 학교의 로고 심볼을 되게 많이 바꾸거든요. 바꾸면서 학교를 상징하는 무슨 깃발이나 이런 거에는 정통적인 문장 형태의 엠블럼을 같이 또 병행해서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럴 때는 아, 여기는 심볼도 만들고 로고 타입도 만들고 시그니처 조합도 사용하면서 엠블럼까지 별도로 만드는구나. 어, 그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음. 자, 심볼 마크의 유형을 보면 시험에 가장 또 많이 나오는 게 심볼 마크의 유형입니다. 자, 어떤 종류의 심볼 마크가 있을까? 자, 예전에는 초창기 이제 CI 초창기 발전됐을 때는 심볼이 약간 음, 뭐랄까 도형화되어 있는 그런 마크들이 많았었어요. 심볼 마크라고 하면 대부분이 다 도형으로 만들어진 거, 별 세 개, 삼성 뭐 이런 것처럼 어? 그, 그런 것들이 뭐 동그라미에 뭐 큰 동그라미에 뭐 있을까? 이렇게 하는 거, 농심 같은 거 이런 것도 있고, 별이 세 개, 삼성 뭐 이런 거라든지, 자, 이런 식의 도형들이 많았는데 최근에서는 워낙 업체를 이미지를 상징해야 되고 글로벌한 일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도형적인 것들은 너무 유사한 게 많은 거예요. 동그라미 두 개 결합된 거 얼마나 전 세계적으로 많겠어요. 그래서 그런 것보다는 회사의 이미지, 회사의 각인성을 주기 위해서 회사의 네이밍을 가지고 로고 타입을 형태로 만들어진 워드마크가 되게 많아지고 있습니다. 로고 타입은 텍스트로만으로 구성된 로고를 뜻해요. 워드마크는 로고 타입의 상징을 높이기 위해서 이미지시킨 것을 얘기하죠. 로고 타입식의 마크를 만든다. 워드마크다 라고 보통 불을 넣어서 씁니다. 브랜드가 한 번에 잘 읽힐 수 있도록 심플하고 간략하게 제작합니다. 현대 같은 경우 어때요? Full name 다 쓰죠. 자, 이거 로고 타입인 거예요. 로고 타입, 워드마크라고 부르기도 하고, 삼성도 쌈, 샘송 외국 사람들이 그렇게 부르고 현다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로고 타입 한 번에 브랜드를 읽힐 수 있도록 간략하게 제작하는 걸 워드마크, 로고 타입이라고 부릅니다. 자, 두 번째는 심볼 브랜드 마크예요. 심볼 마크, 아까 도형처럼 할 거예요. 이미지로만 표현된 로고, 이미지만으로. 그래서 텍스트가 없기 때문에 인지도가 있는 기업들이 주로 사용해요. 아무것도 없는 업체들이 이렇게 쓰진 않고 이미 역사가 많아. 자, 그런 애들이 보통 쓰는 게 바로 심볼 브랜드 마크예요. 예를 들어서 애플 같은 경우에 여기다 애플, I, C, A, N, C 뭐 이렇게 막 주저리주저리 안 써도 그냥 사과 한 입 베어 먹은 요거만 딱 그려놔도 아, 이거 애플이구나, 애플 회사 거구나 라고 딱 인지하죠. 이미 인지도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원래 얘도 막 줄무늬 막 있고 막 이랬던 건데 점점 심플하게 변한 거죠. 그래서 텍스트 없이, 나이키도 요즘에는 요 위에 나이키 빼고 이렇게 쓰기도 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어, 우리 심볼 마크, 나이키의 얘만 swish, swish만 딱 쓰는 경우에는 뭐는 심볼 마크라고 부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combination mark. 심볼과 word mark를 조합해서 쓰는 경우예요. 아까 삼성 같은 경우도 그렇고 현대나 뭐 이런 거 보면 로고와 심볼과 word mark를 같이 결합해서 쓰고 있죠. 심볼과 word mark가 따로 사용하거나 아니면 같이 사용하거나 하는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 이렇게 같이 사용해서 combination에서 쓰는 경우를 우리 combination mark라고 부릅니다. 네 번째는 엠블럼 마크. 텍스트와 심볼을 도형이나 원 안에다가 그려서 하나의 문양처럼 보이게 하는 로고. 예전에 뭐 십칠 세기, 십팔 세기에 유럽의 명문가들 보면은 각자 그 기업이나 가문을 나타내는 상징적인 그림들이 있었어요. 뭐 독수리, 방패 뭐 이런 것들. 그것들을 동그라미 아니면은 방패 모양 안에다가 이렇게 문양을 만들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엠블럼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진 거를 엠블럼 마크라고 부른다. 그래서 글자만으로 해서 만들어진 거는 로고 타입 또는 word mark라고 부르고, 하나 상징적인 도형만 가지고 쓰는 거는 심볼 브랜드 마크라고 부르고, 글자와 우리 로고 타입과 심볼 마크를 같이 병행하는 거는 combination mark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엠블럼 마크까지 있다. 어, 엠블럼 마크. 이 종류 그림과 함께 한번 같이 외워두시면 문제풀이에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 자, 그 다음 오십육으로 넘어가 볼까요? 오십육, 아이덴티티 시안 디자인. 자, 우리 아이덴티티 작업을 하는데 이것도 일 차 시안, 이 차 시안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죠. 어, 우리가 컨펌을 받기 위해서 클라이언트한테 최종적인 시안을 검토받기 위해서 시안 디자인을 하게 되는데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작업 과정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덴티티 시안 제작은 브랜드 아이덴티티 시안 제작 사전 단계부터 설-, 설명이 나와져 있는데요. 첫 번째는 브랜드 포지셔닝 기획에 대한 부분이에요. 클라이언트의 브랜드 요구사항을 좀 파악해서 시장과 소비 트렌드, 사용자 조사, 그리고 현재 이 회사 또는 이 브랜드가 갖고 있는 포지셔닝이 어떠한지를 파악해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핵심 키워드를 도출해야겠죠. 여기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풀어나갈 것인지, 기업의 미션, 비전, 지향점. 아까 어떻게 보면 회사가 갖고 있던 우리 씨아이의 가장 기본이 되는 기틀이 되는 부분이에요. 자, 그런 것들을 반영을 해주고, 또 이 회사가 갖고 있는 또 에센스 키워드 같은 게 있으면 그런 것들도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브랜드의 personality를 좀 도출해서 시각적 컨셉트 설정 및 반영할 수 있게끔 키워드, 핵심 키워드를 도출해 나갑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아이디어 구상 및 스케치를 하겠죠. 브레인스토밍, brand writing, 뭐 설문조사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도 뭐 여러 가지 자료조사들도 나올 것이고, 다양하게 아이디어를 이제 뽑아내서 ideation으로 핵심 키워드를 도출해냅니다. 썸네일 스케치, 러프 스케치 단계로 우리가 아이디어를, 아이디어 나온 것들을 구상적으로 발전을 시키죠. 비주얼 모티브를 개발하는 요소로도 요 스케치 안들이 활용이 됩니다. 자, 사 번 심볼 마크 같은 경우에 경쟁 브랜드와 비교해서 시각적인 포지셔닝을 설정해야 된다. 그러니까 보통 만약에 아웃도어 브랜드를 하나 만든다 싶으면 아웃도어 브랜드 로고들을 쫙 모아요. 한 뭐 삼십 개, 오십 개가 되겠지? 자, 그렇게 쫙 모은 다음에 그거를 이미지 포지셔닝 맵에다가 딱 얹혀놓고 어, 이게 뭐 딱딱한지 부드러운지 뭐 밝은지 어두운지 뭐 이렇게 나눌 수 있고 각각 특징들을 뽑아서 그 키워드별로 얘네들 배치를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대부분의 아웃도어 브랜드는 어느 포지션에 많이 붙여져 있더라. 색채나 형태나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근데 우리는 업체는 그러면 방향을 정하는 거지. 경쟁 업체와 비슷하게 갈 것인가, 아니면 그 반대로 갈 것인가, 아니면 비슷한 유형에서 옆단으로 살짝 틀어서 갈 것인가, 뭐 이런 것들을 계획을 하게 됩니다. 비주얼 모티브와 키워드의 융합체로서 디자인 컨셉트를 도출하게 되는 과정이 필요해요. 로고 타입에서는 통합성, 어플리케이션 확장성을 고려한 크리에이티브 스타일을 좀 설정해 주는 게 좋겠고요. 다수의 시안 디자인을 제작하게 됩니다. BI 시안의 다각화와 계열화 단계에서는 우선 BI 시안 제작의 다각화가 필요하겠죠. 어, 심볼과 로고 타입의 제, 로고 타입을 제작하기 위하여 타 영역보다 많은 분량의 시안 디자인을 좀 제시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심볼 로고 이런 시안 제작할 때는 진짜 몇백 개의 디자인 시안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처음에 일 차적인 단계에서. 그러다가 시안 제시의 효용성, 디자인의 컨셉트를 충실히 반영한 시안을 이제 제작하게 되죠. 몇 개씩 뽑아가지고 비주얼 모티브와 핵심 키워드가 융합된 시안용 모티브 제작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시안, BI 시안의 계열화가 또 필요해요. 단일 형태의 심볼의 경우에 컨셉트 전개 방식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시안의 체계적인 계열화를 위해서 형태 계열화 방안을 유용하게 쓰게, 쓰게 됩니다. 그리고 계열화 시키는 방법들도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리고 또 우리 포인트 중에 제가 설명된 부분이 있을 텐데 그것도 참고해 보시면 좋겠네요. 이 아이덴티티와 함께 발전, 우리 베리에이션 시키는 과정에서 이 항목이 좀 들어가 있으니까요. 그것도 참고해 주세요. BI basic 시스템 구성을 보면 베이직 시스템은 브랜드 컨셉트의 시각적 상징으로 하는 원칙으로 심볼 마크와 로고 타입으로 구성된 시그니처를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얘는 얘가 기준인 거야. 얘를 빼놓, 딴 거는 빼도 돼요. 근데 얘는 꼭 필요하네. 심볼 마크, 로고 타입으로 된 시그니처. 자, 그리고 브랜딩의 다양한 활용을 위해서 어플리케이션 시스템의 일관성을 좀 부여를 해줘야 되고요. 중요한 거는 씨아이에서 제일 중요한 건 어떻게 보면 일관성이에요.
활용 매체에 따라서 최적화된 사용성을 구현하기 위해 베이직 시스템에 일관되고 체계화된, 오, 중요한 용어들이 다 등장했어요. 일관되고 체계화돼야 된다. 체계화돼야 된다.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베이직 시스템에서는 이런 부분들. 자, 각각 항목들 좀 또 살펴볼게요. 심볼 마크 안에는 기본형으로 매체 적용에 항상 기본이 되는 성격의 기본형, 응용형, 매체에 따라서 좀 다르게 쓰이는, 특히 요즘에는 flexible identity 되게 많이 쓰고 있어요. 뭐 만약에 구글 로고 같은 경우에도 기본 구글 로고가 있지만 어떤 행사가 있다든지 기념일 같은 경우는 로고가 이렇게 바뀌는 거 보이죠? 뭐 그런 식으로 변형해서 쓰는 요즘 flexible identity가 많이 활용이 되고 있어요. 장식형으로서는 엠블럼 같은 경우에 회사에 단순하게 쓰는 심볼 로고뿐만 아니라 어떤 좀 더 장식적인 정통성 뭐 이런 것들을 표현하기 위해서 엠블럼도 같이 제작을 합니다. 로고 타입에는 국문, 영문 조건으로 해서 그러니까 현대 뭐 그런 것도, 현대 건설 뭐 이런 것도 한글로 쓸 수도 있고 영문으로 쓸 수도 있고 각각 쓸 수도 있고, 요즘에는 글로벌 회사 같은 경우에는 좀 중요한 나라별로 로고 디자인을 새로 하기도 해요. 그런 것들도 그 기업체의 특징에 맞춰서 개발이 되는 거죠. 외국어 타입으로 로고 타입을 만들긴 합니다. 시그니처는 아까 나이키 같은 경우에 나이키가 어떻게 생겼었나요? 이렇게 스위시 로고가 있고 나이키 이렇게 있었잖아요. 근데 걔가 옆으로도 이렇게 들어가 있죠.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쓸 수도 있고 밑으로 붙을 수 있고 옆으로 붙을 수도 있고 위아래로 붙을 수 있고 상하로 또 바꿔서 쓰는 경우는 이런 경우는 없는 것 같아. 그렇게 쓸 수 있는데 시그니처 조합에서 상하 조합, 좌우 조합, 기타 조합, 그리고 국문, 영문을 같이 쓰는 경우에 나이키는 국문을 쓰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다른 브랜드들은 국문을 쓸 때도 있고 영문을 쓸 때도 있거든요. 시그니처 조합의 어, 계획 가이드를 제시를 해줘야 됩니다. 그냥 막 하는 게 아니라 디자이너가 가이드를 제시해주면 그 기업에서 이제 작업을 할 때 그 형태로 가져다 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이키에서 이렇게 쓰지 마시오, 하지 마시오는 금지 조항을 넣기도 하죠. 그리고 지정 컬러적인 부분에서는 전용 색상 팔레트 및 색 정보를 씨엠와이케이나 Munsell 코드 또는 요즘에는 알지비를 잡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팬톤 컬러를 쓰는 경우도 있어요. 팬톤 컬러처럼 별색을 지정해서 쓰는 경우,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컬러 사용에 대한 규정이라든지 활용 규정, 사용 금지 규정 같은 거를 많이 우리 여기 시스템 안에다 집어넣고 있습니다. 지정서체에는 일반적 매체 적용에 관련된 국문 폰트나 영문 폰트, 지정서체를 새롭게 개발하는 경우도 있지만 기존에 있는 폰트를 지정해서 쓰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픽 모티브는 심볼 이미지를 확장시킨 그래픽 패턴으로 선정을 하고요. 어플리케이션에 활용할 수 있는 별도의 그래픽 패턴으로 우리 요즘에 최근에 많이 제작하고 있습니다. 또 예전에는 캐릭터 작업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요즘에는 좀 많이 주춤하죠.
하지만 지자체에서는 또 빠지지 않는 것들이 캐릭터 작업이에요. 별도의 상징적인 기능으로 사용하는 마스코트, 또 약간 의인화된 캐릭터들이 주로 많이 보입니다. 다양한 동작의 이미지 표현이 가능한 단일 캐릭터로 활용을 해서 지자체의 행사나 이런 거 있을 때 사람을 대신해서 그 캐릭터 하면 좀 더 더 친근한 느낌도 들고 어, 그거에 대한 베리에이션 시키는 여러 가지 요소들에 의해서 변화 있게 보일 수 있어서 캐릭터를 많이 개발하고 있어요. 자, 옆 페이지를 좀 넘어가 보면 브랜드 심벌 개발에 대한 부분입니다. 브랜드 심벌 개발. 자, 마크에 대한 부분, 심벌 마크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 마크나 상표를 의미하는 상징물로 심벌이라는 용어가 쓰이고 있고요. 강력한 브랜드 아이덴티티 시각적 구현 요소 핵심 요소고 브랜드를 상징하는 형태, 이미지, 브랜드 의미, 철학, 비전, 차별화된 특성 이런 것들을 모두 담아야 돼요. 뭘 담아야 돼? 브랜드의 의미, 뭐 철학, 비전, 그리고 차별화시키는 특성 이런 것들을 담고 있어야 된다. 자, 심벌의 스타일, 트렌드를 보면 기업과 단체의 특성뿐만 아니라 형태와 색채 등 스타일 트렌드를 좀 반영하는 게 좋다. 어떨 때는 연결, 오버랩 유형이 유형 뭐 그런 트렌드도 있고 심벌하고 미니멀한 거 요즘에 특히나 더 많이 보이죠. 유기적이고 다이나믹한 심벌 유형 스타일들도 있고 기업들이 갖고 있는 의미나 이런 것들을 반영으로 해서 요즘에 유행하는 트렌드, 심벌 마크의 그런 트렌드들을 반영해 새롭게 디자인을 개발해야 되는데 특히 이런 사항들을 감안해서 디자인 개발을 해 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아이덴티티 관련돼서 우리 포인트 오십오, 오십육 부분에 전체적으로 살펴봤습니다.